주로 웨딩 화보 촬영에도 많이 참고되는 화사하고 기분 좋은 활력을 선사하는 톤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편에 이어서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성분들이시라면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퍼스널 컬러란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가지 자연의 조화로운 색에 기반해서 개인의 이미지를 나타내주는 색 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뷰티 브랜드에서 4계절을 바탕으로 한 색조 화장품도 많이 선보이고 있어요. 퍼스널 컬러를 잘 알아두면 자신의 내 톤이 아니더라도 때에 따라서 또 컨셉에 따라서 자유자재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서 스타일링이나 인테리어, 디자인 등에서도 정말 좋은 툴이 되기도 합니다. 사계절 퍼스널 컬러와 대표 연예인, 화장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봄 웜톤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봄이라고 하면 어떤 풍경이 떠오르시나요? 꽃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를 정도로 봄은 형형색색 피어나는 꽃의 계절입니다. 눈이 편안해지는 투명한 들판의 풍경이 떠오르기도 하는 계절이지요. 봄을 나타내는 퍼스널 컬러도 이 풍경과 다르지 않은데요. 퍼스널 컬러는 사람마다 전문가마다 다루는 방법이 다르지만 명채도 기반으로 따지는 봄의 이미지는 이처럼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투명한 햇살에 온기가 도는 자연을 닮은 톤, 라이트 봄 컬러입니다. 눈이 편안해지는 명도가 높은 봄톤인 라이트 봄은 흰기가 가미된 코랄 컬러의 립 컬러와 투명하고 글로시한 질감의 메이크업 제품이 잘 어울리는 톤입니다. 실크나 오간자 재질이 잘 어울리며 기품 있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주는 톤이라고 할 수가 있죠. 주로 웨딩 화보 촬영에도 많이 참고되는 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투명한 코랄 컬러의 립글로스와 밝은 피부 표현, 절제된 색조 메이크업이 봄웜 라이트 톤을 대표하는 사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맥 스위스아워, 스시키스를 라이트 봄톤 립스틱으로 추천할 수가 있습니다. 화사하고 기분 좋은 활력을 선사하는 톤이라고 할 수가 있죠. 브라이트 봄톤은 중명도의 채도가 높은 톤으로 따뜻한 베이스의 비비드한 포인트 메이크업을 잘 소화하는 톤입니다. 핑크나 민트, 오렌지 등 마카롱이 떠오르는 색깔이기도 하지요. 캐주얼 룩이나 잔잔한 꽃무늬 패턴의 원피스 스타일링이 잘 어울리는 톤입니다. 초콜릿 컬러의 긴 웨이브 스타일, 색조 메이크업이 포인트가 되며 봄 브라이트 톤의 메이크업이 잘 표현된 사진입니다. 꽃을 배경으로 한 화보에서 사진을 찍어도 정말 잘 어울리는 톤으로 튤립을 연상시키는 그런 봄 브라이트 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형형색색의 혈색이 도는 립 색상이 봄 브라이트 톤을 대표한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싱싱한 오렌지와 베리류의 과일이 생각나는 과즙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는 톤이기도 하죠.
봄 warm tone 퍼스널 컬러별 연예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여름의 이미지를 나타내는 여름 cool tone 퍼스널 컬러 연예인에 대해서 소개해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